매일 묵상 23년 12월 3일 주일 돌이킴의 은혜. 요나 3장 1절에서 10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했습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전하는 이 말을 선포하여라. 요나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 니느웨로 갔습니다. 그때 니느웨는 통과하는 데만 걸어서 3일이 걸리는 아주 큰 성읍이었습니다. 요나는 성읍 안으로 들어간 첫날에 선포했습니다. 40일 후에 니느웨는 무너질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가장 높은 사람부터 가장 낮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이 소식이 니느웨 왕에게 알려지자 그는 왕좌에서 일어나 왕의 옷을 벗고 굵은 베옷을 두른 뒤 잿더미 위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러고는 니느웨 온 지역에 선포했습니다. 왕과 왕의 대신들의 이름으로 법령을 내리니 사람이든 짐승이든 소든 양이든 어느 누구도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라. 아무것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 오직 사람이든 짐승이든 굵은 베옷을 두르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각자가 자기의 악한 길과 자기의 손으로 행한 난폭을 회개해야 한다. 누가 알겠느냐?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셔서 자비하심으로 그분의 무서운 진노를 누그러뜨리셔서 우리가 멸망하지 않을지 모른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킨 행위를 보셨을 때 마음을 누그러뜨리시고 그들에게 내릴 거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기 뜻대로 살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돌이키게 합니다. 요나 3장 8절에 성경에서 말하는 굵은 베는 옷감이 아니라 염소의 털이나 낙타의 털로 만든 자루용 천으로서 노예들은 그것으로 겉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며 넘어질 때마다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바른 길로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삶을 돌이킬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째, 다시 주어진 사명.
요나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외면하고 도망쳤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을 보낸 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육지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는 사명을 다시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실패한 사람을 재기시키시고 잃어버린 사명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둘째, 니느웨 백성의 돌이킴. 니느웨 성으로 간 요나는 40일이 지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 그 성이 무너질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니느웨의 왕과 모든 백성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죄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니느웨 성에 임한 것입니다. 셋째, 뜻을 돌이키신 하나님. 니느웨 성 백성의 진심 어린 회개를 보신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들에게 내리시기로 했던 재앙을 거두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회개하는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징계의 계획을 은총의 기회로 바꾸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불순종과 죄악의 길에서 돌이킬 때 하나님은 진노를 멈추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회복의 역사를 이뤄가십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삶이 망가져갈 때 즉시 돌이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전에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십시오. 삶의 적용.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하라. 집에 불이 붙었는데 불꽃을 보지 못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집이 부서지고 무너지는 데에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불을 볼 수 있게 해줘야만 건물 붕괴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수많은 사회와 제국, 기관, 삶이 허물어지는 이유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은 잔인함, 탐욕, 착취에는 악에 대한 그분의 분노를 드러내는 자연적이고 해체적인 결과가 따라오도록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날마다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도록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